10월 15일 한빛가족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12쪽의 말씀 나옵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부터 27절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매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도대체 그는 누구신가? 바로 그가 누굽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말한 겁니다. 그죠? 그리스도 예수님을 이야기한 거죠. 자, 오늘 서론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바라보고 말할 때에 우리 운명이 바뀌고 응답의 문이 열리고 전 세계가 그때부터 바뀌게 됩니다. 이유가 뭐냐니까 오늘 거기에 대한 관계된 어떤 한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다를 건너갈 때에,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갈 때에 큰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배가 완전히 뒤집혀서 전복되려고 하니까 제자들은 불안에 떨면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워서 자기들을 구원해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바람과 바다를 잠잠하게 하셨다. 풍랑과 그리고 바다 파도를요 잠잠하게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이를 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바로 이가 누구시냐? 누구시냐 그런 말합니다. 도대체 누구이길래 이런 일들을 벌일 수가 있느냐? 바로 그분이 바로 창조해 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복음을 잘 모르고 그리스도를 잘 모를 때 여러분, 우리도 현실에서 이런 일들을 늘 이렇게 겪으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진짜 제대로 알고 모시고 있으면요, 그러면 우리 삶 자체가 달라지죠. 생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생각대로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이렇게 많은 일들을 우리가 진짜 이렇게 뭡니까? 겪으면서 정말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여러분, 이걸 자꾸 자꾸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그냥 두지 말고 그분을 우리가 자꾸 바라보고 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장에 들어가면요, 실제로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면서도 실제로 뭡니까? 전혀 우리가 어떤 대처를 하지 못하고 아무런 해결을 못하고 있는 그런 현장을 바라보고 우리는요, 창조주신 그리스도, 지금 재창조 역사로 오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현장에 정말로 증거해야 됩니다.
자, 오늘 도대체 그가 누구이신가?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이후에 예언된 바로 분입니다. 예언된. 예수님 탄생하시기 700년 전부터, 그죠? 이미 그 전에 이사야서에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것과 그리고 십자가를 지실 것과 나중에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탄생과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이게 뭡니까? 인간의 모든 재앙과 사단의 역사와 지옥 배경 문제를요, 단번에 끝낼 것이다, 해결할 것이다 하는 그 말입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지금 이 문제를 겪고 있는데도 문제 본질이 뭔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해결을 할 수가 없죠. 이 세 가지를 해결한 단어가 바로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의 탄생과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이미 700년 전에 이사야 시대에 벌써 예언을 한 것이다. 진짜 우리가 언약을 붙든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말고 하나님이 언약의 말씀으로 언약의 주인공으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언약을 우리가 붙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실제로 체험하면요, 그때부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자, 두 번째는 뭐냐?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길래 그렇게 뭡니까? 이 땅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그분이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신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 제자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하시는 말씀이, 너에게 이르기 전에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나는 이 땅에 존재하고 있었다. 요한복음 8장 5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나는 곧 하나이니라. 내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나다. 이 말은 뭡니까? 요한복음 10장 30절에 나오죠. 그러면서 뭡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은 같은 분이십니다. 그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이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뭡니까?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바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같은 분입니다. 같은 분. 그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역할이 다릅니다. 역할이 다른 것이고 그런 것이지, 그죠? 한 분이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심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이 그리스도는 실제로 바로 그 능력을 누리도록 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다. 뭐죠? 이런 권능을 가지고 우리에게 그 권능을 위임하신 것이다. 우리를 부르신 건 뭡니까? 귀신을 내쫓을 권세를 주기 위함이다. 마가복음 3장 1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에게 뭡니까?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인데 그러면 음부의 권세가 이 교회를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바로 그 이름 속에는 권세가 있거든요. 권세. 우리가 이름이라 하면 그냥 그 사람 이름이기도 하지만 그 안에 그 사람의 직위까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 직위가 있다는 말은 뭡니까? 그 직위에 상응하는 권세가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 이름 가지고 기도하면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이다. 여러분, 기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게 임하는 바로 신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신분입니다. 신분을 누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3, 9, 3 이 세 가지가 내게 임합니다. 그 다음에서 뭡니까? 실제로 현장의 역사는 모든 권세를 실제로 꺾는 권세 기도입니다. 기도에는요, 내 신분을 누리는 것과 실제로 주신 그 권세를 내가 실제로 뭡니까? 사용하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우리의 사명과 연결되어서 뭡니까? 나의 신분과 권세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내가 지금요 복음 전할 현장에 많은 영혼들에게, 그죠? 이들에게 진짜 신분이 전달되어지고 그들을 붙들고 있는 뭡니까? 권세가 지금 무너지는 이런 부분들이 우리 현장에서 할 기도거든요. 우리가 예배할 때 그리고 이 기도할 때에 그때 뭡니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고 영육간의 치유가 일어나고 보좌의 배경이 우리에게 응답으로 다가오면서 실제로 우리의 미래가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나는 지금 여기 살고 있지만 내 미래에 진짜 많은 복음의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 언약을 진짜 붙드시고 바로 예언되신 분, 하나님이 보낸다고 분명히 예언하신 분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분 자체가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뭡니까? 우리에게 권능을 주신 분이다. 실제로 우리가 그 신분 속에는 그 권능을 누리도록 만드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언약 가지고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며 우리 미래 후대를 살릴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